가구 사실 때 기획이 들어간, 그러니까 고민이 들어간 그 가구는 분명히 다르거든요. 기획 가구는 무엇이 다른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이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라고 가구를 다 직접 만들 수는 없어요, 절대. 제가 가구를 기획할 때는 일단은 제가 필요한 가구들 위주로 처음에 접근을 합니다. 근데 거기에 마음에 드는 게 있고 부족한 게 없다면 저는 그거 사서 그냥 써요. 근데 제가 쓰려고 하는데 자재가 왜 이래? 왜 디자인이 다 똑같아? 그리고 막상 써보니까 왜 이렇게 불편해? 이런 거 한 가지만 내가 고쳐보자. 리뷰를 보면 제가 불편했던 게 많은 분들에게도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불편한 부분들을 해소하는 김에 뭐 최소 한 가지, 책상 같은 경우도 모서리 부분이 왜 이렇게 날카로워? 아니 왜 이렇게 낮아? 왜 이렇게 좁아? 뭐 이런 부분들, 이 불편했던 부분들을 한 가지 더 해소하면은 소비자분들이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냥 불편한 거를 좀 해소해서 내가 시장에 다시 한번 내보내자, 뭐 이런 생각으로 기획을 합니다. 그러기에는 진입장벽이 많이 높습니다. 첫 번째는 자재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공장을 찾는 것부터가 문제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는 다른 공장에 OEM을 맡기고 이 정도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겠다, 이런 게 아무래도 갖춰져 있으니까 저희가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근데 일반인들이 하자면 비용도 일단 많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공장을 찾아가면 일단 안 만나줘요, 일반인들은. 왜냐? 돈 떼먹을까 봐. <laughs> 그리고 주문을 했어. 예를 들어 제품에 대한 이해도, 자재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면 이게 대화를 이어나가기가 좀 공장 입장에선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미 판로도 있고 또 그리고 경험이 있다 보니까 자재를 싸게 구입해서 넣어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아무래도 제가 유리하죠. 일반인들은 위험합니다. 가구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여러 분류가 나눠져요. 그냥 온리 판매만 하는 분들. 근데 그런 분들은 내 돈도 쓰기 싫어. 솔직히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소비자 위주가 아닌 그런 공장들이 많아요. 그냥 내가 이 자재 싸게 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딱딱 쉽게 만들어가지고 팔자. 그리고 그런 판매만 하는 사람들한테 사진을 다시 찍어서 마치 전용 상품인 것 마냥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저는 서치를 좀만 해보면 그거 원래 공장이 따로 있는데 그건 되게 비싸게 파는 건데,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구매하시는 분들 보면. 가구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옛날에 템 그리고 고객님들 입장에선 수수료도 많이 높고 또 기존에 있는 상품들을 비싸게 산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같은 제품이 적어도 있다면 소비자 입장에선 싸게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이 가구가 되게 마진이 좋은 줄 아세요? <laughs> 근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여기 있는 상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목 스툴을 제가 필요하니까 하나 샀죠. 아, 뭔가 이게 뭔가 어설픈 거예요. 근데 이걸 좀 예쁘게 다시 한번 재디자인하고 밀림 방지라든가 아니면 이 옆면에 엉덩이가 닿는 부분을 조금 부드럽게, 왜냐면 자꾸 여기 걸리더라고요, 허벅지 쪽이. 그리고 조금 부드럽게 한번 쳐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했더니 치수수량이 한 컨테이너예요. 최소 2,000개. 그러면은 비용이 벌써 3, 4천입니다. 그거를 바로 만드는 게 아니라 또 제가 한 6번 정도 이제 제품 테스트를 했거든요. 보고 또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보완, 보완, 보완. 이 과정만 해도 한 최소 500, 600만 원 드니까 하나 런칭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렇다고 무조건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 판매자들 공장에서 주는 가구를 예쁜 제품을 사진도 다시 찍고 브랜딩을 다시 해서 다른 느낌이 나게 해서 고객님들은 비싼 값 주고 예쁜 사진 보고 이제 구매하시는 거예요. 물론 그럴 수 있죠. 직접 공장에서 파는 업체들은 사진도 잘 못 찍고 마케팅도 못 하다 보니까 일반 소비자한테 잘 비춰지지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본인만 만족하신다면 저는 뭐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깊이 들어가면 똑같은 제품 저기 많이 파는데 기획됐다기보다는 기존 상품들을 잘 포장해서 파는 상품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입장벽이 어떤 면에서는 좀 낮고, 또 반대로 기획하는 입장에서 진입장벽이 많이 높은 거예요.